혹시 어제 술 드셨나요? 친구와의 만남이든 회식이든 아니면 집에서 혼자 맥주로 하루의 피로를 날리든 우리는 언제나 쉽게 그리고 자주 술을 마십니다. 마실 때는 즐겁지만 자칫 과음하면 다음날이 너무나 괴롭죠? 아마 다들 각자만의 해장 방법이 있으실 텐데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장 음식이 한국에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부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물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중 하나는 바로 술 문화라고 합니다. 한국의 술 문화는 일 차부터 시작해서 이 차, 삼 차 노래방까지 정말 끝이 없는 경우가 허다하죠. 이렇게 술자리를 여러 번 옮기고 술을 마시면서도 다양한 놀이까지 즐기다니 그야말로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모습이기에 한국인들과 술을 마셔본 외국인들은 하나같이 엄청나게 놀라는 반응을 보이곤 하죠. 그러나 외국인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는 모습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렇게 새벽까지 술을 마시고도 한국인들은 다음날 가장 빨리 출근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숙취에 허덕이느라 제대로 씻지도 못한 채로 출근하고 오전 내내 사무실과 화장실을 오가느라 바쁜데 한국인들은 어제 노래방에서 보여준 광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다들 정갈한 모습으로 업무에 열중하고 있으니 도대체 한국인들의 정체가 뭐냐며 충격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인들도 힘들고 피곤하지만 책임감 하나로 버티며 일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책임감 외에도 한국인들이 멀쩡해 보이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해장 문화입니다. 사실 세계 각국은 저마다의 해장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팥죽을 먹는 홍콩부터 초콜릿으로 해장을 하는 스페인, 심지어 몇몇 국가들은 술로 해장이라는 독특한 문화를 가지기도 했죠. 하지만 술에 그 누구보다 진심인 한국인답게 한국에는 이미 외국과 비슷한 해장 문화가 많습니다. 햄버거로 해장을 한다거나 이온 음료, 심지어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해장을 하는 한국인들도 있죠. 그리고 재미있게도 요즘에는 한국의 콘텐츠가 전 세계에 폭발적인 인기를 끔에 따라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도 상당히 늘어서 이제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의 해방 방법을 따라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유럽 곳곳에서는 마치 한국인들처럼 해장라면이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등으로 숙취를 달래는 젊은 층들을 쉽게 볼 수 있을 정도라고 하니 한국 문화의 파급력이 새삼 대단하다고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외국에서 그 어떤 방법보다 호평받는 한국식 해장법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바로 국밥인데요. 한국인들의 소울푸드로 알려진 국밥은 현재 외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 특히 콩나물국밥의 인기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콩나물국밥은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세계에서 가장 숙취에 효능이 좋은 음식 아홉 개 중 하나로 선정되었고 영국의 저명한 작가인 그레이엄 홀리데이는 콩나물국밥을 두고 전날 과음으로 다음날 숙취에 고생하는 여행객에게 훌륭한 해장 음식이자 원기 회복에 좋은 음식이라고 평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전문가들의 평가가 무색하지 않게 한국의 국밥은 외국에서 전례 없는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많은 외국인들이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자국의 해장 음식보다 한국의 콩나물국밥을 먹으며 숙취를 달래고 있고, 최근에 해외여행을 가 보신 분들이라면 느끼셨겠지만 해장국과는 전혀 거리가 멀어 보이는 유럽이나 미국 각지에도 한국의 해장국집이 우후죽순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들은 한국인들이 어떻게 오늘만 살 것처럼 새벽 내내 놀고도 다음날 멀쩡하게 업무에 집중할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알았다며 콩나물국밥을 전 세계에 홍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덕에 최근에 외국에서는 회사 점심시간만 되면 콩나물국밥 식당들은 숙취로 고통받는 수많은 현지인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재미있게도 이러한 놀라운 현상은 프랑스에서도 예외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프랑스는 요리로 엄청나게 유명한 국가죠. 이들은 요리에 대한 자부심이 높아서 다른 나라 음식을 잘 받아들이려 하지 않으며 한 수 아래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이런 콧대 높은 프랑스인들조차 전날 와인을 마시며 생긴 숙취를 콩나물국밥을 먹으며 달랜다고 합니다. 프랑스에는 아루안용이라고 불리는 양파와 치즈로 만든 해장 요리가 존재하는데 이들은 왜 아루안용 대신 콩나물국밥을 찾고 있을까요? 이와 관련하여 한 프랑스인이 글로벌 커뮤니티에 작성한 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프랑스인으로 음식에 굉장히 진지한 사람이야. 하지만 이런 내가 요즘은 한국 때문에 정말 미칠 것만 같아. 얼마 전 회사 근처에 한국 음식점이 새로 생겼고 여자 직원들은 한국을 좋아해서인지 꼭 한국 식당에서 음식을 먹길래 나도 궁금해서 한번 방문한 적이 있어. 그런데 이 식당의 손님들이 참 특이했는데 줄이 엄청나게 길기도 했지만 줄을 선 사람들 절반은 전날 과음을 했는지 눈이 반쯤 풀려 있고 아직도 숙취가 가시지 않았는지 허리도 구부정하게 있더라고. 이런 좀비 같은 사람들을 보며 나는 계속 대기해야 했고 오랜 기다림 끝에 결국 입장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프랑스인들이 먹고 있는 음식을 보고 상당히 놀랐지. 음식에도 미학이라는 게 있기 마련인데 요리를 사랑하는 프랑스인으로서 이런 허접한 빨간 국물을 마시는 건 정말 납득이 안 됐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왕 온 김에 나는 콩나물국밥을 주문하게 되었고 한 입을 먹자마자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었다. 사실 나는 전날에 와인을 조금 마셨기 때문에 머리가 아픈 상태였는데 콩나물국밥을 입에 넣은 지 일 분 만에 땀이 엄청나게 쏟아지기 시작하더니 머리에 남아있던 알코올의 기운이 싹 빠져버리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야. 도대체 이 빨간 수프에서 어떻게 이런 기적과도 같은 맛을 낼 수 있는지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어.
나는 주위 사람들의 반응도 살펴봤는데 숙취가 심한지 내 앞에서 헛구역질을 하며 줄을 기다리던 남자도 국밥을 먹더니 표정이 한결 밝아졌더라고. 한국 음식이 입에 맞았으면 좋은 거지. 내가 왜 미치겠다는 표현을 사용했냐고? 나는 이 콩나물 국밥 때문에 술 없이는 못 사는 몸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야. 나는 와인을 굉장히 사랑하지만 다음날 출근에 지장이 생길까봐 거의 주말에만 즐기곤 하거든. 하지만 콩나물국밥의 이런 엄청난 효과를 맛보고 이제는 다음날을 생각하지 않고 계속해서 와인을 마시고 있어. 어차피 콩나물국밥은 모든 숙취의 고통을 해소시켜 주거든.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국밥을 한국인들처럼 선호하는 외국인들의 모습을 보면 세상은 넓지만 사람 사는 건 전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한 요즘은 전 세계적인 한류 열풍에 힘입어 그동안 과소평가받던 한국의 음식 문화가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어 굉장히 자랑스러운 감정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미국인이고 저는 한인타운에서 먹었던 순두부찌개를 잊지 못해 한국으로 국밥 투어를 떠난 적도 있어요. 한국의 국밥은 정말 전 세계인들이 꼭 한 번쯤은 경험해야 할 최고의 음식입니다. 특히 내장탕 같은 음식을 보면 전부 버리는 재료로 요리를 만들었음에도 최고의 맛을 자랑하죠. 한국은 도대체 이런 음식을 어떻게 생각해낸 거죠? 뼈해장국은 또 어떻고 나는 커다란 뼈를 손으로 먹어야 한다는 점이 굉장히 부담스러웠지만 국물 맛을 한번 맛보고 나도 모르게 뼈를 들고 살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발라먹게 되었다. 뼈의 전 구간에 들어있던 뼈가 개뼈라고 농담을 했던 한국인 친구가 생각난다. 나는 뼈해장국을 거의 다 먹어가던 상태였기 때문에 정말 충격을 받았었고 장난이라며 폭소를 하는 그의 얼굴에 펀치를 날리지 못한 게 정말 후회돼. 저는 살면서 이렇게 깊이 있는 국물 요리는 처음 먹어봤거든요. 하지만 제가 사는 곳 주변에는 국밥집을 찾을 수 없어서 너무 속상해요. 궁금한 게 있는데 한국인들은 왜 국밥을 해장 음식이라고 말하는 거야? 나는 한국으로 여행 간 적이 있고 국밥집 안에 한국인들은 전부 소주 한 병씩을 마시고 있었거든. 이건 그냥 술안주라고 해야 하는 거 아냐? 이래서 국밥이 무서운 음식이라는 거야? 해장하러 왔다가 오히려 술만 더 먹게 되지. 국밥을 한 번만 맛본다면 한국인들의 삶에서 왜 술이 빠질 수 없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되지. 이건 그야말로 술을 부르는 음식이라고. 한국인들의 숙취 해소 방법은 그냥 믿고 따라해도 좋아. 이들의 방법은 약간 이상해 보이지만 효과만은 정말 좋거든. 특히 한국의 믹스커피로 해장을 하는 방법은 내게 굉장히 효과가 좋았어. 나는 신라면으로 해장하는 게 가장 낫더라. 매운 음식으로 해장을 한다는 게 처음은 조금 이상했지만 결국 한국인들의 방법이 옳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됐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